오랜만이에요, 여러분. 오늘은 저랑 친추하는 이벤트를 할 건데요. 우선 페인트 대회로 하겠습니다. 아니지. 우선은 그 게임 방법이 어떤 건지 알려주겠습니다. 우선 구독, 좋아요? 뭐 그런 건 뭐 상관이 없고, 우선 댓글창에 닉네임을 적어줘. 로블록스 닉네임. 그리고 내가 나중에 당첨된 사람을 보낼 테니까 기대하고 있으라고. 히히히. 당첨된 사람들을 몇몇 이름을 쓸 테니까요. 기대하고 있으세요. 히히히. 당첨될 수도 있어요.